오랜만이네요. 두 달하고 삼 주 만에요. 수술을 안 해가지고. 그리고 또 운 좋게 찢어졌던 데가 붙어서 구단에서 비싼 치료들 많이 해준 결과죠. 몸에 좋다는 주사도 좀 맞춰주고 잘 해야죠. 없으니까 아쉬운 소리 듣는 거랑 이제 있, 있, 있고 나서 이제 잘하는 거랑 결과의 차이니까. 결과가 나야죠, 결과가. 어, 그거 내가 전문인데 지금. 원주 맛집? 그, 거기 안 나왔더라고요. 훈이꽃게장. 멀어요. 거기 기업 도시에서 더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데 여행자들, 시합 보러 온 사람들 제일 좋은 루트가 이렇게 길이에요. 체육관에서 가는 길. 훈이꽃게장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스톤크릭 가면 딱 돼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헬리 데리고 뮤지엄상 갔다 왔거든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펩 때문에 지금 너무 애기 낳고 싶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르쳐주고 싶은 거요? 처음에 잘하는 게 쉽지가 않아. 그냥 물 흘러가듯이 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 꿈을 이룬 거잖아요. 프로 선수 된 게 꿈이었으니까. 근데 막상 꿈을 이뤘는데 와서 못 뛰니까 꿈을 이룬 것 같지가 않더라고. 또 아, 일 군에 들어가고 싶다. 또 일 군에 있으니까 아, 식스맨 하고 싶다. 또 식스맨 하니까 또 이게 주전이 하고 싶다. 이게 욕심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욕심도 필요하다 생각해요. Step up 한, 한 단계씩 올라가듯이 약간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하면 좋지 않을까.
아, 걔는 고등학교 선배한테 안 했어요?
아, 그래서
야, 김보배는 운동 안 하고 저는 운동하고 있었으니까. 예.
보배 반이 있더라고.
예. 아니요, 저 챙기기도 좀 바빠가지고 제 코가 석자라 지금. 전 뭐 인사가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봅니다. 뭐 웃는 얼굴 인사만 잘하고 다녀도 뭐 그걸로 뭐 흉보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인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신인 때 오면은 스물세 살, 막 얼리로 나오면 스물두 살 이러잖아요. 나이 많은 열 살 차이 넘게 나는 형들도 있고 괜히 괜히 그냥 막 서로가 불편하잖아요. 막내들이 먼저 막 형들한테 친근하게, 그러니까 모르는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형들한테 많이 가서 물어보고 하면은 금방 친해지고 하니까 제일 말 걸기 쉬운 게 이제 훈련할 때 딱 이제 뭐 모르는 게 있으면 형 뭐 이러는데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런 거 물어보면 낯선 그런 게 풀리지 않을까. 감독님도 계시고 박지영 코치님도 계시고 당장은 그렇게 못했죠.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아, 좀 더 그렇게 할 걸.
아, 제가 사회생활 잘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기본기에 충실해라. 그냥 형들한테 잘하고 안 내고 네, 하다 보면 친해질 기회가 많으니까 저희 항상 같이 지내고 그런 것만 잘해도 사실 이쁨 받지 않을까요? 막내들인데.
어... 눈치가 있어야 돼요. 그렇게 얘기하면 또 꼰대니까 그냥 알아서 잘 알잘딱깔센으로.
요즘 그런 게 있나요? 저 엠지. 저는 너무 대놓고 하면은 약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할 것만 하고 막내로서 역할만 하면 그게 사회생활이죠. 뭐 저도 아직 잘 모르지만 아직 부족하지만 밑에 애들이 이렇게 해줘야 팀이 같이 잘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일단 훈련 방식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모를 테니까 뭐 몸 푸는 것도 모르고 그럴 것 같아서 그런 거 순서 같은 거 알려주는 거 이런 거부터 차근차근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커피 같은 거 있으면은 형들 빨리빨리 챙겨드리고 뭐 나눠, 나눠드릴 거 있으면 빨리빨리 형들 갖다 주는 게 형들을 시키는 게 잔심부름 같은 거 있으면 빨리빨리 하면은 네, 형들이 아주 좋아하네요. 네.
막내 저 몇 살이죠? 공오? 아, 해야겠다. 열아홉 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열여덟 살인가? 자기 발전에 대한 욕심이 있는 선수였으면 좋겠고 또 와서 만족하는 그런 선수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네. 근데 요즘 세대가 많이 변해서 사실 뭐 이런 거 강요한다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알아서 잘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어떻게 하면 이쁨을 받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기가 본인이 더 터득해야 그런 것 같고, 형들한테 계속 치대면서 뭐 이것 좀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서 그러면서 친해지는 거 아닐까? 야, 넉살이 좋아야 될 것 같아. 공사가 최고였는데 공호, 공호가 경신됐네. 저도 힘들어요.
정현이 형 좋은 선배예요. 다 엄살이지. 저 국가대표 갔을 때 정현이 형이 롤모델이었었거든요. 정현이 형 보면서 진짜 많이 배웠어요.
효근이가 잘한다 했잖아요. <laughs> 서로 좀 뭐 안 되더라도 믿고 도와주고 좀 해야 돼. 연패일수록 더 해줘야 돼. 네. 개인으로는 절대 못 이겨. 팀으로 이겨야지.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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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분위기 올려, 분위기.
둘!
디비의 캡틴 이정현, 하위 엘런슨, 이스터 알바노, 에너자이저 박인웅, 서민수, 김준성 감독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알바노 쓰리 포 엘런슨 사이드입니다. 이정현 엘런슨. 오, yes. Three four 엘런슨. Nice play 엘런슨. Nice nice three four three 엘런슨. Three four 이정현. 들어가요. Three four 이정현. Good defense 이정현. 여기서 득점 정호영. Nice play 엘런슨. 타임아웃. 자, 이제 역전으로 가봅니다. 한 바퀴 가운데 준비. Three point 엘런슨. Three point 정호영. 그리고 이제 어깨 부상에서 코트로 돌아온 정효근 선수가 들어갑니다. 무스타파 three point nice nice. 타임아웃.
마지막 심판에서 심판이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득점이 인정되었습니다. 이 쿼터 타임아웃. 전반전 득점 마무리 정효근. 블락샷 정효근. 득점 인정 and one 알바노. 득점이 나옵니다. 볼 알바노. 타임아웃. 에스케이 작전 타임.
전달했습니다. 알바노 석점 쏩니다. 갔어요!
야!
경기를 승리로 이끄는 알바노의 버저비터!
아, 지금은 SK 수비가 훌륭했습니다.
예! 와, 이런 경기를 만들어내는군요. 원주 디비가 에스케이를 상대로 알바노의 마지막 석점으로 연패 대패에서 탈출합니다.
Wow. Wow, lucky shot. Thank you. Thank you, Wendy, everyone who played today. Uh, and Esam, you did great, Esam. Yeah, good.
Bye. Hey, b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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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 Ah.
Thank you.
Yeah. Good job.
힘들어, 힘들어. 아, 예, 또 이렇게 연패를 끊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네, 오늘 알바노가 너무 마지막에 해결해 준 것 같습니다. 네, 알바노 thank you.
저 승효요. 어, 정훈이가 이기잖아요. 시즌 일 호 삼 점 슛 그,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소감. 시즌 일 호 삼 점 어떠세요?
뭐 연습한 결과를 할 수 있죠. I'm still hungry.
나오는 거지? 많이 배고파 보이긴 해.
지금 배고파요.
저승이 가자. 그냥 저승이라 해주세요. 묵묵한 스타일로 가.
오늘 정말 최선을 다했고요.
아야, 말 많이 하지 마.
오늘 이겨서 정말 다행이고, 왜냐면 연패 끊어서 이어가겠습니다.
말 많이 하지 말라고. 너 묵묵하게 가라고. 컨셉 묵묵하게 가라고. 가자.
잘할게요.
알바노 알, 알바노 사랑해요.
전 놀라지도 않았어요. 무덤덤하게. 네, 남은 홈 이 연전 다 이기고 가자.
네.
파이팅!
이 라운드 다 승리. 화이팅!
아, 오늘 동료들이 너무 잘해줬어요. 고마워요. 무스타파도 그렇고, 네, 너무 고마워요. 그 카리나는 신이에요 이거 있잖아요, 밈. 알바노는 신인 것 같아요. <laughs> 알바노는 신이에요. 저 깜짝 놀랐어요. 어, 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번 시즌 저 왔으니까 부상 없이 꼭 이십 주년 그 기념 영상처럼 영광을 재현해서 그 함성 소리를 매일마다 좀 듣고 싶네요. 일단 두 경기가 지금 브레이크 전까지 두 경기 남았는데 그거 일단 먼저 이기고, 한 경기 한 경기가 진짜 좀 중요하긴 한데 그거 이기고 다시 또 상위권 일, 이 위 다퉈서 좀 이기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돌아왔으니까. 네.
Feels very good, and it feels good that because we get the win too, so that was feels very good. My plan was just like relax a little bit. Coach told me before the game, just relax and like don't think too much about it. Maybe the past like couple games I was just thinking about it too much. Scared to make some mistakes, but that's not how it's supposed to be. So I was just like relaxing a little bit more and just playing my game. But Eric, H, uh, E A, they just give me the ball in the right spot that I wanted at, and I just finished it. So that's it. Who talks a lot? Me, me, me and E A are very close. Me and E T are close, but like uh, me and H are close. Me and uh, Branko helped me a lot too. Like he talked to me a lot. If, like I feel like I don't like the close close is E A because like he's English and stuff. But I feel like I'm very close with everybody in the team. Me and Bobby are close too.
It, it feels, it's for me like, again, it's my first year as a, as a, as a professional. Like sometimes you're gonna have some challenges and struggles, but it's how you get adapt to it. It's how you like you think about it. But it's, it's I think it's doing good. We, the team is doing pretty good. Me, I have to figure some stuff out, uh, but I feel like I'm gonna get adjusted to it. Whatever coach need me to do to help the team, I do. But whatever help, like whatever I can do to help the team win some games, I'll do it. Um, that's the goal, hopefully. Fighting! <laughs>